공연을 시작합니다.
안식이다.
이거 봐라.
여명을 밝혀라!
너희의 실패는 증명이다.
괜찮습니다.
별거 아닙니다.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아야야, 힘내볼까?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미래가 도래하리!
조화의 합주.
부름을 받았으니 평온이 다가왔도다.
전진 외엔 다른 대의를 위해!
물결, 메아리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흔들릴 수 없어.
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허울뿐인 영혼. 절대 안 돼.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. 허울뿐인 영혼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이것이 그분의 힘이다. 희망을 빼앗을 생각. 스텔라만이 모두를 바꾸리.
고찰 성지! 이것뿐인가?
벌레 같으니 우매야. 벌레 같으니 우매야. 벌레 같으니
이것뿐인가?
과거의 손길이.
이 고통 명심하라! 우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.
힘은 희망을 주지.
이것뿐인가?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공연을 시작합니다.
안식이다.
이거 봐라.
여명을 밝혀라!
흔들리지 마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내일을 위해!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전 고통이여 떠나라.
미래가 도래하리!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준비됐어? 괜찮아, 괜찮아. 무별 메아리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어.
허울뿐인 영혼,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빈 껍데기일 뿐. 이것뿐인가?
아플까나?
피로 불꽃을 적시!
같이 할래?
이것뿐인가? 이것뿐인가? 논쟁의 이름 새겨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
어.
허울뿐인 영혼.
맞춰봐.
이것뿐인가? 무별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!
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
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
어.